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서 일단 레벨업을 진행을 해봅시다. 오케이, 240까지 찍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219로 넘어와서 이제 태성비 쓰죠. 일단 쓸 수 있는 데까지 썼으니까. 그리고 극성비는 일단 지금 일단 냅두고 지금 레벨대를 보자. 그냥 극성비 쓸까? 오케이. 얘네들 합치면은 극성비가 나와. 그리고 얘로 넘어가서 극성비 쭉쭉쭉쭉쭉 다 써줘. 일단 너무 다 쓰지 말고 다음에 또 부캐 키울 때도 필요하니까. 본캐가 지금 이게 히어로로 바뀌었네. 아, 하나만 더 하면 3400인데 저거 진짜 더 쓰려고. 아니면은 잠깐만, 몬파 티켓을 써가지고 몬파 좀 갔다 오자. 일단 지금 여기 창고 좀 정리를 해놓고, 지금 일단 몬파가, 아, 몬파 지금 갈 수가 있네. 지금 아레나방 선택해서 일단 잠깐만 우루스, 아, 나 잠깐만, 나 지금 이거 활성화가 안 돼 있다. 오케이. 야, 우루스 먼저 가길 잘했다 이거. 씨. 안 그랬으면은 이 레벨에 진짜 몬파 애들한테 뚜까 맞고 죽을 뻔했네 진짜. 완전 창피하고 부끄러울 뻔했어. 공격 거리 봐라 진짜. 멀리서 그냥 다 죽여버린다. 경험치 나중에 천천히 정리해서 먹고 일단 아이템 먹었어야지.
이제 더 이상 이제 도전 가능 횟수가 안 되는데, 이제 몬스터파크 티켓을 사용하면은 7개까지 다 풀로 올리고, 그러면 이제 다시 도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익스트림만 7번을 가보자. 그러면은 얼마나 많은 양의 보상을 얻을 수 있을까? 굉장히 기대되는구만. 어우, 경험치 봐, 진짜. 경험치도 쬐끄만 것도 아니고 지금 거대한 경험치 구슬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사방팔방에 널려있어. 몬스터파크는 경험치를 어마어마하게 올릴 수 있는 레벨업의 보고 약간 그런 컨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경험치, 일반 바닐라 경험치 드랍량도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습니다. 지금 레벨이 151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경험치가 오르고 있잖아. 잠깐만, 다 돌아왔네. 일단 지금 보면은 일단은 익스트림 물약이 지금 이 정도로 많이 나와버렸고, 그 다음에 EXP 쿠폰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루스 보상은 그냥 바로 까버리고, 이 우루스 시스템이 아직 노후화돼 있어가지고 아직도 여전히 이게 메소가 나와요. 다른 컨텐츠들은 이제 저거 이제 개선돼가지고 메소로 안 나오고 딴 걸로 나오는데 바로 그냥 입금되는데 쟤는 아직 시스템이 노후화돼 있어. 와, 기념물 주화 엄청 많이 나왔네. 와, 이씨, 3개나 자원 보였네. 햄버거 다 먹어버리고 초콜릿바로 대체하자. 초콜릿바 오랜만에 본다. 옛날에 이것만 먹고 다 살았었는데. 잠시만. 그 다음에 이제 하려고 했던 게, 일단은 이거 EXP 교환권 그리고 그 이상, 일단 그 이상은 일단 보류하고, 아니다, 그 이상부터 일단 다 쓰자. 일단은 일단은 얘네들 레벨이 270까지 쓸 수 있어요. 270까지 쭉 가봅시다. 이제 이거가 25%가 아니라 15%씩 올라가기 때문에 개수가 슬슬 이제 9, 10, 다 사용 다 됐다 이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야 돼 이제. 근데 이걸 이미 지금 많이 정치에 있어서 쓰고 초기화돼서 이제 또 이제 레벨업. 오케이, 270까지 됐다. 그 다음부터 이제 5%밖에 안 올라가요. 그래서 일단 얘는 여기서 멈추고 히어로 270. 본캐가 이제 저 정도 스펙이면 이제 어지간한 고수들은 이제 다 도전 가능하겠지 이제. 이제 나머지 애들도 이제 250 만들어주면 돼. 아, 몬스터파크 너무 경험치 EXP 교환권 드랍량이 너무 센가? 좀 조절을 해야 될 필요성을 살짝 느낍니다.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아직도 지금 밸런스가 완벽하지가 않아. 계속 수정을 해야 됩니다. 밸런스가. 솔직히 밸런스가 완벽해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최대한 맞춰가는 거지. 오케이. 270이 이제 본캐가 됐고, 유니온 레벨은 3470, 밑에 거가 이전이잖아요. 3001에서 3470까지 469레벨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마나도 제법 올라갔고, 근데 마나가 많이 올라가려면은 저게 아니라 딴 컨텐츠를 노려야 돼서, 잠깐만, 아직 내가 이거 활성화를 안 했는데도 지금 마나가 저 정도구나. 그럼 활성화까지 하면은 레벨 마나가 상당히 올라가겠, 만단위 찍겠는데 이제.
아, 예, 그래도 큰 차이가 없네. 일단 크로스헌터 마나 포션 다시 좀 회수 좀 하고, 보스 도전 가능 횟수를 이미 지금 다 써버렸기 때문에 이제 출금 매수 5억 매수로 추가 보스 도전권을 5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당 1억이야. 그러면 이제 횟수가 오히려 줄어들어요. 이게 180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얘가 줄어버려요. 왜냐면 얘는 고정값이라서. 자, 그러면 이제 유니온 레벨 3000까지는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더 노멀 더스크다 이제. 어? 오케이. 아, 점프 샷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딜 안 들어간다 이거. 와, 이 쬐끄만 것도 점프 샷 해야 되는데. 아니네. 나가도 되겠는데? 오케이, 됐다. 아, 나 지금 저 갱신을 안 했구나. 어쩐지 이게, 야, 갱신 안 했는데도 그러면 이게 되기는 잡히긴 잡히나 보네. 아, 지금 방어율 무시가 들어가 있지 지금. 방어율 무시 때문에 유니온 레벨이 비슷한 상황이었는데도 사냥이 됐었어. 그럼 잠깐만, 그러면은 익스파프라투스도 가능하겠는데? 한번 도전해보자. 오케이, 얘도 되고. 아이씨, 다 끝났어. 잠깐만, 다시. 매소 여기다 다 쓴다. 듀운킬 한번 잡아볼까? 듀운킬도 잡아준다. 하드 데미는 애초에 레벨이 안 된다. 이게 유니온 레벨 자체가 아예 미달이야. 아이씨, 벌써 또 다 썼네. 자, 그동안 이제 잡은 것들이 한번 보상을 한번 봐볼까? 일단은 듀운켈 보상이 7,800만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먹을 거랑 포션이랑 정리하고 씨앗들 이렇게 나오고, 보스 방어구 집어넣고, 물약들 그리고 아이템들, EXP 교환권도 꽤 잔뜩 주고 랜덤 authentic 심볼의 보조 장비도 나오고 주간 보스 코인에다가 보조 장비 똑같은 것만 두 개씩 나오냐 이거 씨. 좀 새로운 게 좀 나와야 되는데. 대신 사양 이벤트 코인이 아주 짭짤하게 잘 나오고요. 화비 표창이 나왔다. 지난번에 뇌전 수리검 나온 거에 이어서 화비도 나왔어요. 자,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약 7,800만 메소를 버는데 보스 도전권 가격이 1억이니까 그럼 결국은 보스 도전권 가격을 올려야겠네. <laughs> 너무 싸다. 이러면은 보스를 거의 무한히 잡을 수 있죠. 아, 아니다. 올릴 거 없이. 어차피 이거는 180이라고 제한이 돼 솔직히 이제 저 180 의미가 없는 것 수치인데 일부러 메소를 소모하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라서 저건 그냥 냅둬도 되겠다. 어차피 각 보스마다 한 주간에 잡을 수 있는 횟수는 정해져 있어. 아무리 내가 저걸 초기화하고 더 많은 보스를 잡고 싶어도 제한이 있어. 주간 보스를 이제 다 잡고 나면은 그때는 이제 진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냥 일간 보스나 잡아야 돼. 그리고 그때쯤에는 굳이 일간 보스를 잡기 위해서 저 비싼 걸 사들일 이유가 없지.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편에 이것도 아이템 또 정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